아폴로도로스의 원전으로 읽는 그리스 신화 28쪽이에요. 3장 제우스와 헤라의 자녀들, 특히 이제 무사의 탄생에 관한 거예요. 우리가 이제 제우스가 헤라하고 정식 결혼을 합니다. 세 자녀를 낳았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첫 번째가 이제 헤베, 에일레이티아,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아레스. 헤베는 청춘이에요. 청춘의 신이고, 에일레이티아는 출산의 신이에요. 그 다음에 아레스는 전쟁이에요. 이 모든 것은 인간 세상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제우스와 헤라의 자녀들로 되어 있어요. 그만큼 누구의 자녀이냐, 제우스의 자녀이다. 그만큼 격이 높은 거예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는 거죠. 특히 에일레이티아 같은 경우 출산은 왜 신인가? 고대사에서 그 신이라는 거는 어떤 힘이에요. 힘. 근데 대체로는 인간이 어쩌지 못하는, 인간이 통제 밖에 있는 힘이에요. 인간이 좌지우지할 수 없는 그런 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 출산은 어떤 아이는 7달 만에 나오고, 어떤 아이는 더 늦게 나오고, 어떤 아이는 나오면서 죽고, 또 부모가 죽기도 하고, 다리가 절기도 하고, 나오다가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증상, 징후들이 일어나고, 그런 것들이 인간이 의학적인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걸 통제할 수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걸 결정하는 게 신이라고 본 거죠. 그래서 출산의 신은 굉장히 중요한, 특히 이제 헤라 같은 경우에는 가정과 결혼과 이 여성을 대표하는 신이란 말이죠. 그래서 출산의 여신이 헤라의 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는 헤파이스토스도 제우스와 헤라의 자식이라고도 해요. 헤파이스토스가 이제 장자라고 되어 있어요. 일리아스에 보면은. 그래서 여기 근데 아폴로도로스는 헤파이스토스는 헤라 혼자서 낳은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우스는 수많은 여인들, 인간이에요. 그리고 여신들하고 살을 섞는다, 관계를 가져요. 제우스가 다른 여인들 또는 다른 신들과 관계해서 낳은 자식들에 한번 대해서 살펴보죠. 테미스는 이제 제우스와 사이에서, 테미스는 보통 이제 법 또는 질서, 정의 이런 거를 상징하는 신이에요. 두 그룹의 자녀가 태어나는데 하나가 이제 호라이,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운명의 여신들 모이라이. 호라이는 이제 계절의 여신들이에요. 셋으로 구성되어 있고, 모이라이는 이제 운명의 여신들이에요. 보통 모이라이는 닉스의 딸로도 표현되어 있어요. 헤시오도스에 의하면. 근데 대체로는 테미스와 제우스의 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계절이나 운명은 인간 세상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제우스의 자녀로 표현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계절은 자연 질서를 얘기해요. 특히 이제 생물, 식물의 생장과 관련돼 가지고 씨를 뿌리면 거기서 싹이 트고 자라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또 시들고 다시 반복되고, 그런 힘, 그런 질서는 누가 부여했는가? 자연현상에서 보면은 특정한 시기에 특정한 기능들을 하는 그런 것들이 발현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을 다 질서정연하게 정한 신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계절의 여신, 호라이 여신들인데, 테미스 여신은 일리아스에서 보면은 그 잔치를 준비하고 주관하는 어떤 여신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딸들, 호라이 계절의 여신들은 문지기 역할을 해요. 전차를 준비하고 문을 열어주고 이 닫아주고 이런 역할을 계절의 여신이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문을 연다, 닫는다. 이것이 이제 계절과 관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운명은 이 세 자매로 되어 있는데 실을 잣고 실을 배분하고 실을 자르고, 그래서 실을 자르는 게, 실 자르는 행위가 이게 운명, 수명하고 관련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수명이라는 거는 길고 짧으면 이게 실을 가위로 자르는 행위 같은, 운명의 줄이 끊어지는 그런 것들로 봤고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운명의 여신들도 이제 제우스의 자녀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제우스는 디오네하고 아프로디테를 낳았고, 이거는 아프로디테는 헤시오도스는 우라노스 남근에서 탄생했다고 했는데 디오네의 자식으로 제우스와 디오네의 딸로 표현되어 있고 일리아스에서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승마다 좀 다르다. 그리고 오케아노스의 딸 에우리노메에게서는 카리스 여신들, 제우스가 에우리노메하고 사이에서 삼미신 카리스 여신을 낳았어요. 그래서 카리스 여신은 이 일리아스에서 보면 헤파이스토스하고 결혼을 하는 헤파이스토스의 부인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에우리노메는 헤파이스토스를 이렇게 길러준, 헤파이스토스가 올림포스에서 떨어졌을 때 그걸 받아가지고 테티스 여신하고 같이 에우리노메가 헤파이스토스를 길러줬고, 그런 인연으로 아마도 이제 에우리노메의 딸인 카리스하고 결혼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대개 일리아스에서는 그렇지만 일리아스에서는 아프로디테는 제우스의 딸이고 디오네의 딸이고 헤파이스토스는 카리스를 부인으로 하는데, 대체로는 헤파이스토스는 누구하고 결혼합니까? 아프로디테하고. 그리고 아프로디테는 우라노스의 남근에서 태어나는 걸로 되어 있죠. 두 가지 버전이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여러분이 뭐 카리스 여신의 이름을 구체적으로, 모이라의 이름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다 알 필요는 없어요. 다만 이렇게 테미스하고 제우스 사이에서 계절의 여신이 태어났다고 했잖아요. 호라의 여신들. 셋 중에서도 디케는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디케는 이제 정의에 관한 여신이에요. 뒤에서도 그리스 고전에서도 디케에 관해서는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틱스에게서 페르세포네를 낳았다고 되어 있는데, 보통은 페르세포네는 데메테르하고 제우스 사이에서 페르세포네를 낳았어요. 그래서 페르세포네는 또 누구하고 하데스하고 결혼하게 돼요. 데메테르는 대지라든지 곡물, 곡식, 곡식의 신이에요. 티탄이기 때문에 제우스 입장에서는 이모나 고모뻘인데 부인 삼았어요. 오늘의 주제이기도 한데 무사의 여신들, 제우스가 므네모시네. 므네모시네는 메모리, 기억에 관한 신이에요. 그 사이에서 무사 여신이 태어나요. 9명이에요. 그래서 각자 역할이 있긴 하지만 다 이름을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 중에서 첫 번째 칼리오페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칼리오페는 여기 보면 오이아그로스 또는 다른 설에 의하면 아폴론, 누구를 낳습니까? 두 아들을 낳게 돼요. 첫째가 리노스, 둘째가 오르페우스. 그래서 리노스와 오르페우스는 어머니 재능을 본따 가지고 굉장히 예술적으로, 특히 음악을 굉장히 잘해요. 리노스는 헤라클레스의 스승이에요. 헤라클레스의 음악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헤라클레스를 가르치다가 헤라클레스가 좀 잘못했는지 잔소리를 했더니 헤라클레스가 화가 나가지고 미노스를 때려 죽였어요. 그래서 죽게 되고, 오르페우스는 굉장히 음악을 잘해서 오르페우스가 연주를 하며 기타라 반주에 맞춰서 노래를 부르면 그 노랫소리에 바위들, 나무들도 들썩거리고 짐승들도 듣고 감동하고 신들과 인간들도 멍 때리면서 감동할 수밖에 없는 엄청나게 예술적 재능이 좋은 사람이에요. 오르페우스는 누구하고 결혼하냐면 에우리디케하고. 근데 불행하게도 이 신혼 때 에우리디케가 숲속에 갔다가 뱀에 물렸어요. 그래서 하데스에 가게 되는데 사랑하는 부인이 죽었는데 그래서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하데스에 찾아가요. 하데스로 가가지고 이 부인을 데려오겠다는 결심을 하고, 그래서 하데스를 지키고 있는 케르베로스 개, 그 개를 음악으로, 또 페르세포네하고 하데스도 이제 음악으로 감동을 줘가지고 이제 설득을 했어요. 성공해가지고 자기 부인을 데리고 올 수 있도록. 근데 하데스가 조건을 하나 걸어요. 데려가도 좋은데 단 뒤돌아봐서는 안 된다. 이 신화에서 보면 뒤돌아보지 말라고 하면 꼭 뒤돌아보게 되고, 열지 말라는 건 꼭 열게 되고, 따지 말라는 건 따먹게 되고 이러죠. 그래서 오르페우스도 잘 가다가 지상으로 나올 때쯤이에요. 근데 자기 부인이 따라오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왜냐하면 에우리디케는 망자이기 때문에 뭐 소리가 나는 것도 아니고 전혀 알 수가 없으니까 궁금해서 슬쩍 봤어요. 그 순간 에우리디케는 다시 하데스로 떨어져요. 마지막 인사말 안녕 하고서 이제 영원히 헤어지는. 여러분이 신화를 읽으면 그냥 단순 이야기가 아니고 이게 인간 삶과 관계된 거기 때문에 상상하면서 그 인물이 되어가지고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면 내가 에우리디케다. 죽었어요. 내 잘못은 없지만 숲속에 가가지고 뱀에 물렸어요. 가지 말걸. 하여튼 뭐 그렇게 해가지고 하데스에 있는데 그리웠겠죠? 남편이. 근데 진짜 남편이 하데스로 왔어요. 그리고 굉장한 능력으로 하데스를 설득해가지고 데리고 가는, 얼마나 영웅적이고 듬직하겠어요. 이제 새로운 희망을 꾸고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됐을 거예요. 그런데 남편이 작은 실수 하나로, 뒤돌아보는 실수 하나로 영원히 또 절망에 빠지게 되는 그런 감정을 느껴보고, 오르페우스도 다 된 건데, 일이 다 됐는데 그 작은 실수 하나로 영원히 부인을 하데스에 놓고 오게 되는. 그래서 오르페우스는 제대로 살 수가 없었겠죠. 그 이후로 여인들을 멀리해요. 근데 워낙에 잘생기고 재능이 출중했기 때문에 많은 여인들이 오르페우스에게 구애를 해요. 다 거절하면서 여인들의 이제 그 분노, 원망을 사게 되는 거죠. 디오니소스를 숭배하는 그런 무리들이에요. 그래서 문명사회를 멀리하고 완전히 야성의 자연 상태로 돌아가 그런 축제를 벌이고, 그러니까 술에 취해가지고, 디오니소스가 술의 신이잖아요.
그리고 문명의 옷을 찢어버리고 발가벗거나 아니면 짐승 가죽을 입고 산채로, 짐승들을 산채로 피채로 먹는 그런 의식을 행하고 있는 그녀들인데, 그녀들이 오르페우스를 이제 찢어 발겨가지고 죽이게 돼요. 근데 오르페우스하고 이 디오니소스는 굉장히 중요한데, 종교적으로 오르페우스 교가 있고 디오니소스 비의, 비밀리에 진행되는 어떤 의식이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문명을 거부하고 이성을 거부하고 술에 취해가지고 거의 광기 상태에서 날것을 먹고 피채 먹고 발가벗고 또는 짐승 가죽을 입고서 어떤 축제를 벌려요. 거의 광신도 같은 느낌을 주는데 이게 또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들은 부활에 대한 상징이에요. 부활 신앙에 대한. 그 이전에 그리스 사회에서는 하데스로 죽은 자는 그냥 하데스로 가면 그림자처럼 사는 거예요. 굉장히 우울해요. 그런데 오르페우스 교 또는 디오니소스 비의에서는 이들이 부활을 해요. 디오니소스도 세멜레에 의해 가지고 그 어머니가 제우스에 의해서 불타거든요. 재로 변했는데 그를 제우스가 끄집어내서 거의 뭐 죽은 자죠. 사실은 그를 이제 자기 허벅지에다가 다시 넣고 꿰매서 다시 그를 이제 끄집어내 가지고 살려주잖아요. 그러니까 부활과 관련된 신이에요. 그리고 디오니소스는 그 술의 신이기 때문에 포도주에 모든 신들은, 그리스의 모든 신들은 내가 있으면 외부에 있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힘을 가하는 존재들이에요. 영향을 주고. 근데 디오니소스는 술을 먹잖아요. 디오니소스가 이 활동하고 영향을 미치고 끼치고 그럴 때는 내 안에 들어와가지고 내부에서 술에 취한 상태, 신이 내 안에 들어와가지고 작용을 하는 거죠. 굉장히 다른 신이에요. 그리고 이들은 디오니소스 축제 때는 노예도 또 여성도 이거 문명사에서 억압받았던 그 존재들이 자유를 누리는 거예요. 여성들은 육아에서 벗어나서 축제를 즐기는 거예요. 노예도 마찬가지고. 그것을 거부하면 디오니소스의 징계, 가혹한 징계를 받기 때문에 귀족에서부터 하층민 또 여인까지, 주로는 이제 여인들이 축제를 벌이긴 했지만 구별 없이 일에서 벗어나서 자연 상태로 돌아가는, 그리고 술에 취하고 광기. 그래서 약간 문명과는 멀어지지만 인간에게 그런 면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오이아그로스는 트라케의 왕이거든요. 오이아그로스의 아버지가 피에로스예요. 피에로스는 마케도니아 왕이에요. 그러니까 피에로스의 아들 오이아그로스 또는 아폴론과 관계에서 칼리오페가 이제 두 아들을 낳았고, 특히 이제 아까 오르페우스 얘기를 했어요. 예술적 재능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오르페우스도 이제 트라케 지역의 왕자죠. 어떻게 보면은 음악적 재능이 굉장히 뛰어난. 그리고 이제 클레이오, 무사 여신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거예요. 무사 여신들은 제우스의 딸이에요. 제우스의 자녀들을 다루고 있는데 클레이오는 피오레스에게 반했다고 되어 있어요.
아까 피오레스는 나왔었죠? 마케도니아 왕이고 그 아들이 아까 오이아그로스라고. 근데 이 피에로스는 클레이오하고 사랑을 나눌 수 없는 관계였어요. 사실은 여기서 보면은 클레이오가 피오레스에게 반했어요. 일방적인 사랑인데, 왜냐하면 아프로디테의 사랑을 비난한 까닭에 아프로디테의 노여움을 샀어요. 이 사랑은 아프로디테의 징계예요. 왜? 아프로디테가 왜 징계를 했어요? 왜냐하면 클레이오가 아프로디테하고 누구의 사랑? 아도니스. 그 사랑을 비웃고 비난했어요. 그래서 아프로디테가 클레이오 요것 봐라 이래가지고 너도 한번 당해봐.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그 관계를 사랑하게 만든. 그래서 이 아프로디테의 징계는 사랑에 대한 징계인데 해서는 안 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래서 비극과 아주 고난에 처하게 되는 그것이 아프로디테의 징계예요. 사랑에 관한 징계인데, 피오레스에게는 이 9명의 딸이 있었어요. 근데 이 9명의 딸들이 워낙에 예술적 재능도 뛰어나고 외모도 출중하고, 그래서 피오레스의 부인이 내 딸들이 무사 여신들보다 훨씬 더 낫다. 그리고 피오레스는 이 딸들의 이름을 이제 무사, 뮤즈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무사 여신들이 신성모독, 그러니까 신성모독이라는 거는 인간이 신과 같다 또는 신보다 더 낫다 이렇게 여기는 것이거든요. 그럼 반드시 징계를 받아요. 벌을 받게 돼요. 피오레스 이 딸들을 무사 여신들이 어떻게 해요? 까치로 변하게 만들어요. 너희들이 그렇게 재능이 나보다 뛰어난지를 경연대회를 통해 가지고 내기를 해보자. 당연히 무사 여신들이 이겼고 이 딸들을 그래서 징계로 까치로 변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까치가 인간 사회 가까이에서 두려워하지도 않고 깍깍거리거든요. 굉장히 시끄럽게. 그 이유는 원래 인간이었어요. 그리고 노래를 잘했어요. 자꾸 노래하려고 하는 건데 이 징계를 받아가지고 솜씨가 없는 거예요. 계속 그냥 떠드는, 시끄럽게 떠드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까치가 왜 저렇게 우리 인간에게 가까이 와가지고 계속 깍깍거리는가? 그거는 피오레스의 딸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원래는 노래를 굉장히 잘했다. 노래를 굉장히 잘하고 듣기 좋은 새가 있고 이렇게 까치나 까마귀처럼 아주 듣기 싫은 그런 새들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랑할 수 없는 관계, 서로 원수지간이란 말이에요. 피오레스 입장에서는 이 무사 여신이. 그런데 일방적으로 사랑하게 만들어놨어요. 여기 아도니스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야 되는데, 아도니스와 아프로디테의 사랑이죠. 근데 아도니스와 관련해서는 또 이게 약간 막장 드라마 같은 것이 있어요. 아도니스의 부모는 어머니가 이제 미르라, 그리고 아버지가 키니라스예요. 아버지가 키니라스. 키니라스는 아시리아 왕이에요. 근데 미르라가 굉장히 예쁘고 아주 귀엽고 사랑스러운 딸이었는데 사실 자기 딸, 외동딸이 미르라는 아프로디테를 모욕하는 말을 했어요. 미르라가 아프로디테보다 훨씬 더 예쁘다는, 당연히 그러니까 아프로디테가 화가 났겠죠. 그래서 사랑해서는 안 되는 그런 징계를 내려요. 근데 이 딸이 아버지를 사랑하게 만드는, 그래서 딸이 늘 아버지의 침상에 오르기를 열망하는 사랑의 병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미르라가 아버지 몰래 관계를 하고 그래서 아이를 낳은 게 아도니스예요.
해서는 안 될 사랑을 한 거죠. 미르라는 아버지하고 관계하고 아버지가 그 사실을 알고 나서 이제 딸을 죽이려고 했겠죠. 그 자식들도 죄의 자식들이니까. 근데 미르라가 이제 도망갔고 신이 미르라를 몰약나무로 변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나무에서 태어난 자가 아도니스고 그 아도니스를 아프로디테가 받아서 키우려고 하는데 눈총이 있으니까 누구에게 맡기냐면 페르세포네에게 맡겨요. 왜냐하면 페르세포네 하데스 지하세계에 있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페르세포네가 이제 아도니스를 기르면서 아도니스가 무럭무럭 자라는데 굉장히 잘생겼어. 너무 매력적이고. 그래서 페르세포네가 또 사랑을 하게 되네요, 아도니스를. 그래서 어느 날 아프로디테가 이 아도니스를 맡겼던 아도니스를 데리러 페르세포네를 방문했는데 달라고. 근데 페르세포네가 주지 않겠다는 거죠. 사랑하게 됐으니까. 그래서 두 여신이 이제 서로 싸우게 되는. 그래서 4개월은 아도니스가 4개월은 페르세포네하고 지내고 4개월은 아프로디테하고 지내고 나머지 4개월은 네가 결정해라. 일단 아도니스가 이제 아프로디테하고 더 지내게 되는. 결국에는 하데스에서 페르세포네하고 지내는 것보다 아프로디테하고 함께 있는 게 훨씬 더 아도니스에겐 좋았었던 모양이에요. 아도니스가 어느 날 사냥을 나갔는데 아프로디테가 이제 조심하라고 했어요. 토끼라든지 이런 온순한 동물을 쫓아가지 멧돼지나 사자 이런 것들은 조심하라. 근데 그 얘기를 이제 흘려듣고서 멧돼지에게 죽게 돼요, 아도니스가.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꽃이 하나 피어나죠. 아네모네라는 그런 얘기가 전해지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클레이오가 피오레스를 사랑하게 돼서 그 사랑의 결과로 휘아킨토스를 낳게 돼요. 이들이 이제 휘아킨토스를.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되 여러분이 보시면 이 키니라스 아시리아의 왕, 그쵸? 또 오이아그로스 트라케 왕, 피에로스, 아까 피에로스 나왔죠? 그 마케도니아 왕, 이런 지명이 나오는데 간단하게 이 지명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줄게요. 여기 지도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그리스, 그 다음에 이쪽이 트라케예요. 트라케. 오르페우스가 이제 여기 출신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오이아그로스, 오르페우스가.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쪽이 트로이. 그리고 아시리아는 여기 여러분이 보시면 여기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 강이 흘러요. 그리고 이 지역이 비옥한 초승달 지대예요. 왜냐하면 강이 흐르고 이쪽은 굉장히 건조한데 바다로부터 이제 습기가 오기 때문에 해안을 따라서 사람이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지역은 사람이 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여기서 주로는 이제 강을 따라 가지고 전쟁이 일어나고 문명이 발전하고 도시가 건설되고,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아시리아예요. 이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이쪽이 이제 원래 히타이트 제국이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아시리아 밑에가 바빌로니아예요. 바벨론. 원래는 바벨론이 이제 아시리아 지배를 받다가 나중에 커져가지고 아시리아를 이제 정복하죠. 그래서 바벨론이 커졌어요. 근데 이 뒤가 이제 페르시아예요.
이 페르시아가 나중에는 작은 나라에서 커져가지고 바벨론을 이제 물리치고 이집트도 물리치고 엄청 거대한 나라가 됐고, 나중에 이제 그리스 본토까지 침공을 하게 되는. 그런데 그리스 연합군이 페르시아와의 전쟁에서 모두 이기게 돼요. 그럼에도 페르시아가 엄청 강성 대국인데 나중에 이 마케도니아에서, 이 마케도니아는 여기에요. <coughs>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가 그리스를 포함해서 거의 모든 지역, 이집트와 이 페르시아 모든 지역, 또 인도까지 완전히 점령하게 되는 근동의 역사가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